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하브루타 부모교육연구소 소장 김금선입니다. 오늘은 어, 유아기 때 메타인지를 높여줄 수 있는 부모의 자세, 부모의 자세 세 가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네, 유아기 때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죠. 네, 유아기 때 많은 것들이 형성이 되고 그래서 아주 중요하다고 우리는 그것들을 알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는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럼에도 우리가 좀 구체적으로 한번 메타인지를 어떻게 높일 수 있는지, 부모의 자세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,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그 우리 이제 부모님들이 모두 바쁘세요. 바쁘셔서 그 뭐라 그럴까요? 아이들을 되도록이면 유모차에 태우거나 뭐 아주 영유아 때는 유모차 태우는 건 당연하죠. 힘드니까. 그런데 조금 커서도 유아기 때도 조금 멀리 가거나 마음이 바쁘거나 그러면 정말 유모차에 딱 태워가지고 그냥 쌩 갔다 쌩 오거나 이렇게 <laughs> 그렇게 하거든요. 근데 조금 여유로운 시간이 있다면 어, 아이를 뭐 아주 위험한 장소가 아니고 찻길이 아니라면 평탄한 이렇게 길이거나 아니면 산책길이거나 또는 아파트 단지 아니거나 또는 뭐 골목길도 되게 위험하지 않은 상태에서 엄마가 충분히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장소에서는 아이가 먼저 걸어가고 엄마는 뒤에서 이렇게 바라봐주면서 몇 발자국 떨어져서 걸어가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가 자기 속도에 맞춰서 멈춰서 하늘을 보거나 멈춰서 집들을 보거나 또는 멈춰서 풀들을 보거나 그리고 가만히 앉아서 땅을 또 헤집어 보거나, 그쵸? 또 땅바닥에 있는 개미가 궁금해서 들여다보거나 이런 것들을 어, 스스로, 스스로, 어, 엄마가 하늘을 보라 해서 본 게 아니고 땅을 보라 해서 본 게 아니고 풀 속에 있는 개미를 보라 해서 본 게 아니고 스스로 보고 생각해 보는 것들, 그리고 자기 그 스피드, 속도에 맞춰서 움직여 보는 것들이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런 연습들이 많이 됐을 때, 어, 나중에는 엄마에 의존하지 않고 자기가 스스로 찾아서 보고 살펴보고 또 이렇게 관심을 갖고 호기심을 갖고, 어, 좀 그, 그런 자세가 나올 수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. 그래서 부모님들이 뒤에서 몇 발자국 떨어져서 아이의 뒷모습을 보면서 대신에 안전하게 지키되, 어, 속도에 맞춰서 엄마가 좀 이렇게 뭐 바라봐주고 기다, 이렇게 천천히 가주는 거. 요것도 되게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음. 그다음에 두 번째는 잘 관찰하고요. 아이를 잘 관찰하고 좋은 질문을 하는 겁니다. 좋은 질문을 하는 겁니다. 뭐 아이가 유난히 꽃을 좋아하거나, 아이가 유난히 곤충을 좋아하거나, 아이가 유난히 몸을 움직이는 걸 좋아하거나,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아이들마다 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럴 때마다 그렇게 달리기를 여기서 저까지 힘껏 뛰니까 기분이 어때? 어, 뭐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왜 달리기를 좋아하는 거야? 그렇죠? 왜 이렇게, 어, 엄마는 개미가 좀 무서운 것 같은데 너는 이렇게 개미를 좋아해? 예, 개미를 만지거나 이렇게 개미를 쳐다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? 뭐 이런 거 있죠. 꽃을 보면 왜 이렇게 우리 딸은 환하게 웃어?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? 이런 자기 사물에 대한 자기 생각, 관심도 또는 두려움, 불편함 이런 것들이 있다면 엄마가 물어봐 줄 때, 어, 자기 감정, 자기 느낌을 어려서부터 표현하게 해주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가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고 뭘 두려워하고 이런 거에 대한 것을 알고 적절하게 좋은 질문을 해주, 해준다면 그건 굉장히 아이에게는 표현력과 그리고 내가 왜 무서운지, 왜 가-, 강아지가 무서운지, 왜 여기 곤충, 곤충이 무서운지에 대해서 자기 감정에 대해서 표현하는 거. 그러면서 어, 강아지가 왜 무섭지 않은 건지 엄마랑 얘기해가면서 또 잘 풀어가다 보면 어, 또 그것들이 또 다르게 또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, 음, 적절한 그러니까 관찰, 잘 관찰하고 그에 따른 부모님의 적절한 질문을 통해서 아이가 자기 생각을 표현하도록 하는 거, 이것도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기에 대해서 잘 알아가는 과정이잖아요, 그것들이. 그래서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는 아이가 그 어머님들은 대, 대부분 뭐 흙을 만지거나 뭐 꽃을 아무 때나 만지거나 꽃잎 뭐 이렇게 뭐 풀잎을 뽑거나 뭐 이러면 안 돼, 그것도 생명이야 막 이렇게 하긴 해요. 뭔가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얘기는 한데 아이가 무엇인지 만져보고 또 느낌을 알아보고 손이 흙이, 흙, 그 손, 저 흙이 묻어도 뭔가 관찰하고 싶고 집어서 살펴보고 싶고 또는 뭐, 뭐 집에서도 뭐 정말 뭐 특별한 뭐 그 물질 가지고 밀가루도 뭐 뭐가 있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고 만들어 보거나 헤쳐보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좀 제재보다는 어떤 그 조금 안전한, 음, 상황에서 그런 것들을 시도해보고 만져보고 느껴보고 하고 나서 그것들에 대해서 이제 또, 또 표현하게 하는 거. 그러니까 작은 자잘한 도전, 자잘한 시도 이런 것들을 어, 새로운 것들을 어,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이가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은 오픈해 주시고 어, 경험해 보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이 너무 필요하죠. 그 옛날에 우리 그 초기에 뭐 컴퓨터 나왔거나 라디오가 초기에 나왔을 때 애들이 그걸 막 만지고 부셔보고 나고 분해해보고 나서 그걸 다시 이렇게 뭐 잘 만지는 애들이 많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특별, 이게 오감을 느껴보는 거 되게 중요하잖아요. 차갑고 뜨겁고 뭐 또는 미지근하고 또는 까칠까칠하고 또 이런 것들, 또는 풀을 만져보고 이슬, 풀에 있는 그 이슬을 만, 그 느껴보고 이런 것들이 아이들에게는 저는 굉장히 이런 감각기관이나 감성을 키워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럴 때도 그렇게 하고 나서 그냥 끝낼 게 아니고 어떻게 만져보니 어때? 그 뭐, 뭐 나뭇가지로 이렇게 뭔가 작은 집을 만들어 보니까 어때? 나중에 커서 네 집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? 지을 수 있을 것 같아? 이렇게 뭔가 항상 그거에 대해서 부모님이 생각을 나누시는 거. 그냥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그 결과들, 자기가 하는 행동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부모에게 설명하게 하는 거. 그때는 설명하게 할 때는 부모님이 좋은 질문이 항상 있어야 되죠. 그래서 이 번, 삼 번하고는 어쩌면 조금 다, 다른 얘기일 수가 있습니다. 삼 번은 뭐든지 좀 시도하게 하는 거고요. 이 번은 잘 관찰하고 나서 왜 그렇게 좋아해? 뭐 이런 질문인 거죠. 자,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아이가 먼저 가고 아이 뒤에서 아이를 보면서 어머님들이 천천히 걸어가면서 아이의 속도에 맞춰서 아이가 멈추면 엄마도 멈추고, 그죠? 그리고 아이가 무엇을 바라보고 하는지 또 기다려주고, 그죠? 그래서 아이가 매 순간 자기가 뭘 생각하도록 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. 두 번째가 아이가 어, 뭘 하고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에 대한 잘 관찰과 적절한 질문, 이게 또 필요하고요. 다 세 번째는 뭐든지 시도하게 해보라는 거, 뭐든지 뭐 뭔가 도전하게 해보는 거, 이런 것들이 어, 유아기 때부터 조금 그런 자극이나 응원이나 지지나 이런 것들이 들어갔을 때 아이가 나중에 너무나 자기를 절제하거나 너무, 너무나 자기를 검열하거나 더러우면 안 되고 깨끗해야 되고 옷에 흙이 묻으면 안 되고 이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메타인지가 올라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에게 잘 적용하시고 또 실천하셨을 때 우리 유아기 때부터 우리 아이들이 메타인지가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작은 것 하나가 실천이 우리 아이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